힐가!
절박함은 판단력을 앗아가지. 비에고는 그 누구보다도 절박했던 거다.
후후! 안녕하세요, 아카이누님. 아, 트페 저 deck도 티어 deck이죠. 서로 티어 deck끼리 잘해봅시다. 어질어질하다 핸드가. 아, 라이즈 관련된 카드가 좀 나와줘야지 어느 정도 지금 되는데 라이즈 관련된 카드가 하나도 안 나왔네요. 쩝. 아, 라이즈 관련된 카드 없다니까 바로 라이즈가 나오는 이 마술 같은 이야기. 좋긴 좋네요. 아, 느긋하게 갑시다. 오케이. 용의 눈. 나이스 샷.
우린 각자 세상을 품고 있어요.
음, 일단 나쁘진 않아요. <clears throat> 사실 뭐 돌려보내는 카드만 있으면 이 카드가 이제 매우 좋아질 법한 그런 타이밍인데, 오케이, 나왔어요.
돈만 줘. 사냥은 내 담당이야.
바로 돌려주는 카드. 무조건 상대방부터 먼저 하게끔 만들어야죠.
준비된 것 같네.
그럼 잘 가.
일단은 뭐 여기까지. 어?
얻는 건 신기해.
사딜이라도 한번 꽂아놓고 시작하죠. 오늘 무기 있으니까. 오케이 오케이. 서로 후반감을 그냥 간다. 너무 좋은데?
감히 내 앞길을 막아?
그렇지 그렇지. 아, 어. 칠보 얘는 뭐 죽어도 뭐 딱 할 말이 없죠.
아,
하고 뽑습니다. 카드 하나 뽑아. 일단 모르겠고 카드 뽑아. 근데 너무 없다. 지금 너무 없으니까 일단 아, 라이즈 라이즈가 이렇게 나올 줄 몰랐네요.
한판 껴볼까? 딱 걸려.
이런
안녕.
라이즈 이렇게 되면 그냥 또 안녕하세요 김우영님. 음, 최악인 아이에게 이뎀 찹 드로우. 오케이, 과거탄고 하나 더. 일단 뭐 촉수라도 잡으면 이득이 이득이라서 나쁘지 않네요. 아어 숭배 패스. 근데 바꿔도 똑같은데 상대방. 굳이 왜 저런 짓을.
뛰어봤자 벼룩이다.
무기 뭐 교환 안 하실 거예요 상대방? 야, 이거 때려 패가지고 이길 수도 있겠다 잘하면.
에이. 상대방 확실하게 겁나 말렸어 지금. 한 건 모르겠고 여기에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는 게 좀 슬프긴 하다.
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 짓는 것.
교묘함이 없어.
콩콩. 자, 일단 갑니다. 숭배 숭배. 오케이, 과거 탐구 좋고요. 자, 여기서 사실 다음 턴에 잘하면 킬각이 될 수 있거든요.
힘이 모두를 변화시 종말이 오는 걸 지켜만 보진 않을 것이다.
낼 것이다.
이제는 이해하겠지? 그만!
잘하면 킬각임.
더는 못 봐주겠다.
아, 뭐 어떻게 잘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잘하면 킬각임. 오케이.
이제는 이해하겠지?
다음 턴 가고
더는 이 광기를 봐주지 않겠다.
봐주지 않겠다. 갑니다. 아, 룬감옥. 자, 일단 들어오대요.
무고한 자를 과거의 죄로 벌하진 않겠다.
혹! 안 나왔고요. 음. 사실 됐으면 정말 땡스였는데 그렇게 되지 않으니까 좀 슬프긴 하다. 돌아가요 너. 너네별로 일단 돌아가. 촉수는 돌아가면 일일이 됩니다. 컷! 빌라덱이 좀 느리기 때문에 요런 타이밍 요런 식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굉장히 유리해요.
기뻐해도 좋다.
일 티어 최상급은 다르구만요. 쌓고 달리는 deck한테 이 deck이 너무 약한 것 같아요. 음... 잭스올은 저것도 승률 사십팔 퍼센트로 떨어져가지고 요즘 어떻게 될지 몰라요. 라이즈가 더블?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. 퉁퉁. 오케이. 핸드는 진짜 베스트로 풀렸다.
킨들이 날 선택해서 대장장이가 된 거라고요.
저기도 근데 잘 풀렸네요. 상대방도 수수비가 나오면 우리가 좀 답이 없어져.
망치, 집게, 모루.
아이템이 너무 세져가지고 이 턴에 바로 잭스 나오면 어떻게 커버치기가 우리가 좀 힘들거든요. 잭스 잡기 너무 좀 힘든 애 중 하나라서.
주먹이 아닌 영혼으로 싸우죠.
쳇.
칼, 깃발, 불꽃 별로 끌리는 게 없더군.
아하, 말이 씨가 됐네요. 턴정 들지 말았어야 되는 타이밍. 쳇, 미안.
그래, 일할 시간이지.
음, 탐구 하나 하고 눈 감옥으로 나중에 좀 어떻게 해야겠다.
오케이. 다음 턴 할 건 없고 합시다. 라이즈.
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.
라이즈로 한번 버텨보아요. 음, 아우 상대방 이게 잘 풀리네. 저기도 뭐 오른이나 이런 거 튀어나오기 시작하면 우리가 되게 피곤해지는 스타일인지라.
지난밤 내 가로등으로 냄비를 휘젓던데.
아이쿠, 숟가락이 전부 더러워서요.
연포보소 상대방.
제 조상님이 그러했듯 빛으로 제게 힘을 주소서.
와우. 넘어가요. 에헴.
망치, 집게, 모루.
자, 일단 요걸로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요거 보고요.
파편이 길을 안내할 것.
하나, 둘, 셋. 라이즈 넣어놓고 음, 자, 일단은 막을 수 있는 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
각오하세요.
오케이.
겨울은 봄에 자리를 내주는
다 막았어 일단. 뭐 라이즈가 뭐 죽을지어도 일단 막긴 막았어요. 여기서 제일 짱나는 게 뭐냐면 안 나왔어. 오, 상대방 이걸 살린다고요? 왜죠?
봄의 빗방울이.
왜 살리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살리네요. 음, 봅시다 뭐 나오는지. 좀 좋은 것 좀 나와주세요. 하나, 둘. 아, 방어탄 건 이제서야 나오면 되게 곤란해지는데. 일단 가요. 일단 잭스 뭐 저건 어쩔 수 없고, 우리 잭스 레벨은 어쩔 수 없고. 반격?
이 정도야 식은 죽 먹기라고.
와우.
고기가 필요해? 다음은 누구냐? 덤벼봐.
덤벼봐라. 음. 터질 가능성이 좀 커져 보이는데?
내가 이야기를 하나. 힘을 뽑는 오른의 숨결 이야기 해주세요, 벌써.
압도라서 잭스가 좀 부담스러워요. 당당. 설마 다음 턴 오른인가? 오른인가요? 오른만 아니게 좀 빌어보죠.
내가 만든 이 망치는 너무 훌륭해서 이름도 그냥 망치.
아르! 돌아가요 일단.
내 할아버지의 모루의 걸고 전설이 모두 사실이었군요.
오른을 일단 빠잉 돌아가세요. 음.
오른을 일단 빠잉.
그래, 일할 시간이지.
그 다음에 넌 죽고, 그 다음에 힐링하고 요렇게 하고, 자, 두 개를 돌려보냅시다.
교묘함이 없어.
오케이. 또 잘 막았어. 아주 잘 막았어요. <laughs> 뒤 무기, 아, 저런 거 하나 또 비용 좀 올려주고. 일단 뭐 살긴 삽니다만. 야씨, 가봅시다. 다시 한 번 더. 삥. 숭배의 파피야. 좋다. 숭배 좋다.
자만심은 모두를 갉아먹기 마련.
오, 다행이었다.
그도 우리도.
음.
난 오른일세. 대화는 여기까지.
당신의 이름에 걸맞은 위대한 작품을 만들겠습니다.
자, 돌려보내고요. 일단 계속 돌려보내 상대방 거. 오케이. 무기 또 부셔졌고요. 저거씨. 촉. 힐링 힐링 힐링.
이거 엄청 뜨겁거든?
이제 슬슬 이제 킬각도 나올 수 있는 타이밍 됐죠. 오케이. 탐구 또 나왔고. 뚜르릉. 과거 탐구 더블.
장렬히 전사하고 싶은데 그게 참 어렵네.
자, 어우, 좀 돌려보내지 못하네. 일단 막아요. 이건 그냥 막을 수 있어.
난 오른일세.
또 <laughs> 나왔고요.
대화는 여기까지.
<laughs>
당신의 이름에 걸맞은 위대한 작품을 만들겠습니다.
오른 다시 돌아가. 아이, 좀 미안해지네 이거. 아, 이거 되게 미안해지네.
고통의 냄비요리!
자, 요렇게 막아주고요. 그 다음에 요거, 그 다음에 오케이, 요까지, 여기까지. 일단 여기까지요. 띵. 음, 힐링 힐링. 어, 최악인 적에게 이뎀.
절 혼자 두고 떠나셨죠, 타이러스. 대체 왜? 내가 바로 룬 마법사 라이즈다.
라이즈 레벨업. 라이즈다.
손에서 미끄러졌어요.
오케이. 자, 다음 턴 이제 한 번 더 갑니다.
잠깐, 잠깐.
이제
이건 평범한 가로등이 아니라고.
그만! 더는 못 봐주겠다.
그만. 자, 찾아봅시다.
카드를 찾아보아요.
행동을 취하려면 배울 각오를 해야 하는 법.
드로우 과거 탐구 나왔고요. 오케이, 그 다음에 바로 과거 탐구에서 나옵니다.
아, 뭔데?
아, 상대방 또 저거 다 모았죠. 희망의 파편까지 나오고요. 고! 헬가!
절박함은 판단력을 앗아가지. 비에고는 그 누구보다도 절박했던 거다.
우후! 안녕하세요, 아카이누님. 훗! 퍼펙트 했다. 네, 지금 통계에서 이 deck 굉장히 좋게 나와요, 님. 이 deck, 이 deck 일 티어, 이 deck이 지금 메타임. 이 deck이 지금 메타. 이게 이 deck이 안 좋은 게 아니야. 이 deck이 지금 일 티어 중에서 최고 높아요. 메타야, 이 deck이. 메타의 중심의 라이즈 deck인데 왜 약하죠? 내가 하면 약해지나? 넘어가요.
집은 차원문 바로 곁에 있지.
오라. 그쵸. 특히 어그로한테 너무 약해.
청청청.
통계에서 지금 일 위 먹었어.
차원문, 저기 차원문.
숭배. 숭배, 숭배. 승률도 무려 오십삼 퍼센트예요, 님.
잠시만 가만히 있어줄래?
이 deck이 무려 승률이 오십삼 퍼센트입니다. 상대방이 저런 식으로 멈춰주면 이제 이 deck이 좀 힘을 발휘하기 시작하지.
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.
멈춰주면. 우와, 그렇지, 그렇지. 저런 거 괜찮아요. 오케이, 오케이. 라이즈가 안 죽으면 돼. 음흠. 어우, 상대방 좀 세다.
내가 왔으니 안심하라고.
음, 룬감옥 가야겠네요. 룬감옥.
초월체는 공허를 이길 수 있다고 착각했지만 오산이었지.
오살이었지.
식당.
최대한 뭐 막아야죠, 이거는.
재밌구만, 안 그래?
삼, 사. 음, 속임수 한 번 더 하죠. 여기서 피곤해지는 게 요게 좀 피곤해지거든요.
교묘함이 없어.
나머지는 슬슬 뽑아서 달리면 됩니다. <laughs> 어, 좀 그런 느낌이라죠. 오케이, 오케이.
꿈,
인정하지 못하겠는 좀 그런 느낌이 있네요.
어때? 문제 없지?
자, 이제 시작이야. 오케이, 과거탐구. 음흠, 돌려봐요. 최악인 적. 오케이. 나쁘지 않다. 최악인 적 나쁘지 않다.
절 혼자 두고 떠나셨죠, 타이러스. 대체 왜?
대체 왜?
때가 되었다. 룬테라를 위해 싸울 것이다.
음흠. 오케이, 오케이. 오. 맞네. 쟤한테 들어가네.
저는 이 광기를 봐주지 않겠다.
힐링 갈 그랬다. 아, 젠장. 과거 탐구.
영혼은 귀 기울이는 자에게
다음 턴만 잘 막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 잘 막을 수 있잖아, 우리. 다음 턴 막으면 되지 뭐.
이제는 이해하겠지? 그만!
후회하겠지.
더는 못 봐주겠다.
좋아요.
출발!
음흠.
내 방패는 봤고?
기절, 기절, 기절. 자, 이거 이렇게 맞고, 룬감옥, 그 다음에 기절, 그 다음에 이 정도까지 합시다. 힐링, 힐링, 힐링. 몇 개 써요. 힐링도 쓰고 몇 개도 다 써. 근데 안 나올 뿐이야. 이게 유닛이 별로 없는 데이긴 한데 좀 안 나올 뿐이에요. 이번 턴에 킬각만 안 나오면 됩니다. 삼 대 일이면 뭐 넘어갈 수 있지. 삼 대 일이야 넘어가 드립니다. 오케이. 회복. 회복.
내가 누구라고 좋은 의도를 지닌 망가진 자를 평가할 수 있는가?
이렇게. 뭐 얘가 라이즈, 아 라이즈가 아니고 브라움이 레벨업 됐던 것 같고. 자, 다음 턴에 웬만하면 깊은 명사 쓰니까 웬만하면 나올 거예요. 설마 안 나오겠어? 하하. 오! 내 라이즈가 슈밥! 내 라이즈가 죽었어! 예상하지 못했던 변수가 발생해버렸다. 봅시다. 하나, 둘. 자, 이제 드로우로 다시 한번 보는 걸로 바꿔요. 라이즈가 나와주나요? 마, 라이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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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즈. 라이즈 안 나왔고 일단.
쑥쑥 잘 보인다고.
라이즈가 이렇게 가버리면 우리는 어떻게 살라고. 저, 음, 막기가 애매해져 버렸네. 또 막을 수 있긴 해요. 솔직히 말해서 막을 수는 있어. 근데 라이즈가 나오냐는 거지.
우리 친구하자고.
자, 여기서 요거, 그 다음에 요거, 그 다음에 요거 하면 막을 순 있습니다. 막을 수 있습니다. 상대방이 버프 쓰겠죠. 여기서 버프를 써. 다음 턴에 근데 라이즈 안 나오면 <laughs> 그치 그치. 상대방 쓸게 돼 있어. 돌려보내면 제발 제발 드로우님이시여. 와, 상대방 야 이렇게 막았는데 다시 뭐 달린다고? 어허. 하지만 다시 있습니다. 가자! 막았어! 어떻게든 막았어. 잠깐 드로우 준다. 드로우 준다. 자, 상대방이 우리한테 드로우 다시 돌려줬어. 지금 드로우 드로우 돌려줬어요. 여기서 이거를 여기다 써가지고 돌릴 수 있거든요.
어때?
어,
문제 없지?
제발 라이즈. 그렇지.
이 모든 게 끝나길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.
절대 이기는 판 가자. 어, 그딴 거 없어.
모험으로 향하는 문.
<laughs> 상대방 <laughs> 야, 갓드로우였다. 어우.
기뻐해도 좋.